LF쏘나타 스타일 등급 차량입니다. 순정 휘발유 차량으로 라인이 이쁘죠? LF쏘나타 라인이 이뻐요. 안개등 확인하시고, 네, 본네트 확인하시고, 전면 썬팅은 되어 있지 않습니다. 블랙박스, 예, 옛날 거지만 옛날 거 하나 들어가 있고요. 타이어는 뭐 아주 아주 새 거네요, 거의. 휠이 커요. 이게 스타일인데 휠이 상당히 큰 거 해놔서 17인치 휠을 달아놨네요. 보시면 17인치 휠을 달아놨습니다. 이쪽에서 한번 보고, 뒷타이어도 예, 아주 좋습니다. 타이어 되게 좋은 거 달아놨는데요. 새 거고. 보통 저희가 중고차를 보면 돈 많이 들어가는 게 타이어 가격인데, 타이어가 한 뭐 80, 100만 원짜리는 좋게 되어 보이는 차입니다. 후미등, 네, 잘 들어오는 거 확인하시고, 깜빡이 들어오고, 네, 여기 보면 후방 감지기, 예, 후방 카메라, 이따가 내비게이션 작동되는 거 확인시켜 드리면서 카메라 확인시켜 드리겠습니다. 그래서 보시면 이렇습니다. 일단은 저렴합니다. 이 차량은 워낙 저렴해서, 예, 주행거리가 많아요. 주행거리가 많아서 좀 저렴한 편입니다. LF 소나타를 좀 저렴한 가격에 사시면서 할부나 보험까지 할부로 다 끊을 수 있을 만큼 아주 저렴하게 나온 차량이니까 궁금하시면 전화 주시고요. 가격, 할부 조회 그런 거 원하시는 대로 얼마든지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실내를 한번 보여봐 드릴게요. 스타일 등급은 원래 스마트키 없는데 스마트키가 있어요. 스마트키가 있고요. 네, 창문 이렇게 있고요. 전동접이나 오토 자동으로 잘 되고요. 창문 내려가는 거 확인시켜 드리겠습니다. 잘 되고요. 작동. 자, 뒷좌석 이렇게 나옵니다. 예, 직물 시트예요. 보시면 직물 시트입니다. 일부 분들은 뭐 무조건 가죽 시트가 좋다고 하시는 분들도 있는데, 개인적으로 저는 직물 시트도 나쁘지 않다고 생각을 해요. 이유 중에 하나가 겨울에도 별로 안 춥고요. 좋은 편에 들어가고, 제가 볼 때는 그래요. 자, 주행거리 16만 많죠? 그래서 저렴합니다. 그리고 저기 느낌표 하나 들어오죠, 여기. 예, 느낌표. 저건 뭐냐면 지금 라이트가 운전석 쪽으로 라이트 하나가 안 들어와요. 그것 때문에 경고등 저거 비춰주는 거예요. 참 요즘은 좋아요. 차가 저런 걸 다 밝혀주고, 네, 그런 기능이 있는 거고요. 내비게이션은 아이나비 3D 아주 좋은 거예요. 고급형으로 일체형으로 했네요. 네, 이것도 시중에서 하면 50만원 이상 아주 고급 비싼 거고요. 열선 시트가 운전석 그리고 조수석에 있습니다.
끄면 되고요. 그 다음에 스마트키 두 개입니다. 스마트키가 두 개고요. 오디오 조정 같은 거 이제 나중에 확인해 보겠지만 여기 블루투스가 지원을 하는 차량이고요. 기본적으로 스마트키가 있고, 이제 스타트 버튼 있죠. 스마트키가 있고 내비게이션 있고 열선 있고, 이 정도 옵션에 이 정도 가격이면 네, 얼른 사셔야 된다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. 궁금하신 거 문자 주시고요, 전화 주시고요. 아는 범위 내에서 잘 안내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